형 뭐예요, 형?
나 얘네 밥 주고 있어.
오.
봐봐라, 얘네 다 위로 올라온다. 이거 봐, 이거 봐, 야.
근데 머리가 진짜 크다.
다 위로 올라오지.
오, 막 침 뱉고 막 그러는 것 같은데? 얘네 머리 이렇게 튀어나왔어. 이거 두더지 잡기 해도 되겠다.
어어어. 기다려봐. 두더지 게임 해볼게 내가. 기다려봐. 일단 먹이 좀 주고. 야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
오.
야, 시콤보. 야, 얘네 느낌 진짜 부드럽다. 머리가 진짜 부드러워.
와. 먹이를, 아, 먹이.
봐봐, 야, 이렇게 먹으러 올 때,
<laughs> 내 먹이가 진짜 작다.
야, 머리 만져봐봐.
아, 만져도 돼요?
진짜 부드러워. 만져봐봐.
오, 뭐야? 이게 뭔 느낌이지, 이게?
얘는 좀 만져도 되는 애들이야.
와, 신기하다. 머리가 거의 대박이다.
얘들아, 야, 여기서도 먹자. 이리 와봐, 너네도 줄게.
자, 수중 촬영 가겠습니다.
이 먹이를 내 손에서 한번 줘볼게.
오, 안 오는데요?
아, 올 거야, 올 거야. 아, 놓칠 것 같아, 놓칠 것 같아. 기다려봐, 얘 먹이 봤어.
물고기.